자, 그리고 이제 관통룬인데, 어, 이게 지금 어제 예상했던 대로 슬롯은 늘어나지 않고 가루로만 전설 룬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룬 변환석 강화 정도에 따라서 가루 개수가 달라지고, 어, 관통룬이랑 인내룬은 이제 가루 사백 개로 이제 제작되거든요. 네, 제작하면 터지진 않습니다. 터지진 않고, 어, 휘장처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요. 강화 수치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영 강짜리 룬 변환석은 가루 스무 개, 일 강은 삼십 개, 이 강은 뭐 육십다섯 개 이런 식으로 가루로 만들 수가 있고, 이 가루를 통해서 룬을, 전설 룬을 만들고, 이 전설 룬은 오림의 주문서로 강화할 수 있습니다. 중첩형 강화 해제, 이게 어디에도 들어가 있냐면 거기도 들어가 있어요. 토마호크 쪽에도 들어가 있거든요. 뭐 여기서 보면 이제 중첩형 강화 버프를 제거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어, 도대체 이게 뭐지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여기 설명이 이제 이번에 예, 나와 있더라고요. Frozen Curse, Stigma 같이 스택이 쌓여 강화되는 스펠, 이거를 초기화시키는 겁니다. Frozen Curse가 이제 그거잖아요. 마격사인데 평타를 열다섯 방 치면 상대방을 언데드화 시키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해제를 시켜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격사를 싸울 때는 이 토마호크가 되게 중요한 거가 되겠죠. 근데 이게 왜 나왔냐면 룬에 이게 들어가 있어요. 예, 관통 룬에 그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들어가 있어요. 중첩형 강화 보너스 해제. 뭐 강화 수치에 따라서 이게 들어가 있고, 모든 클래스 공통적으로 에이치피 증가에다가 이런 것들, 뭐 클래스 적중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전사 쪽으로 보시면 스턴 상태 피해량 증가, 피브이피 쪽 근거리 데미지랑 명중이 올라가기 때문에 관통 룬은 중립분들은 맞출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차라리 인내를 먼저 맞추시는 게 맞고요. 만약에 쟁을 본인이 한다 그러면 쟁을 할 때는 관통룬으로 하고, 그리고 사냥할 때는 힘의 룬 끼고, 아마 이런 식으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거 보시면 어차피 근거리 데미지 뭐 올라봤자 팔 올라가고요. 근거리 명중이 이제 팔 올라가죠. 팔, 팔 올라가는데 힘이 육이 올라가요. 그러면 데미지가 십일이 올라가고 명중이 십사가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제 관통이 오 강까지 사 강만 돼도 힘의 룬보다 더 좋거든요. 클래스 적중이 이제 또 스턴 적중 이런 것들 다 포함되니까. 그리고 스턴 상태 피해량 증가, 이것도 되게 큰 거거든요. 이만큼 올려주는 게 별로 없어요. 만 쪽에서도 최대 삼 퍼센트 올려주는데 지금 이거 오 강까지 하면 십 퍼센트까지 올려줘요. 그렇기 때문에 쟁을 하시는, 빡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것까지 관통룬까지 아마 강화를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인내룬 보시면 이제 공통 쪽에 보시면 뭐 이제 물방이 일단은 예, 올라가거든요. 물방이 좀 오 강까지 하면 또 많이 올라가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서브룬을 끼고 계시는 분들, 예, 저는 이제 체력룬 끼고 있는데 여기서 물방은 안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어, 서브룬을 일단은 비우고 저기다가 이제 인내를 사시는 게 아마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전설이다 보니까 채공도 두 개 할 수 있거든요. 채공도 이제 물방 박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서브룬으로 이제 이거를 인내룬을 가져간다고 했을 때 이제 피브이피 물방 이것도 많이 올라가요. 생 물방도 많이 올라가는데 피브이피 쪽 물방이랑 뭐 리더기 마방 이런 것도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제 서브룬을 아예 그냥 인내로 대체를 하면 될 것 같고, 중립이든 쟁을 하시든. 근데 이제 메인 룬은 중립이신 분들은 그냥 기존 거 민첩이나 지식이나 아니면 힘의 룬 그냥 그대로 가시면 될 것 같고, 쟁을 하시면 어 메인 룬은 관통이랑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찰나는 못 녹여요. 기존의 룬은 그냥 잠궈 두시고 룬 변환석으로 가루 만들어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 강 강화 확률이 육십 퍼센트예요. 예, 육십 퍼센트인데 그러니까 아까 가루 이제 변환되는 양을 보면 영 강은 스무 개고 일 강 했을 때 삼십 개예요. 삼십 개. 예, 그래서 강화하는 게 오히려 손해예요. 손해. 강짜리를 그냥 녹이시는 게 맞습니다. 예, 어떻게, 어떻게 보면 도박이거든요. 도박. 배수의 법칙이라고. 모든 분들이 이거를 강화해서 가루로 만든다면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손해를 보겠죠. 사백 개 하나 만들려면 룬 변환석 스무 개만 있으면 되거든요. 제 생각에는 인내부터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경험치 보너스가 없거든요, 관통에는. 네, 그리고 피브이피 쪽이 되게 이제 높게 어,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사냥이나 쟁을 커버할 만한, 네, 서브룬을 대신할 만한 인내룬을 먼저 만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일단 패키지 사놓은 게 있거든요. 십일만 원짜리 네 개랑 오만 오천 원짜리 하나 다 사놨습니다. 이거 일단은 어, 이걸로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스텝 투 사면 룬 변환석 상자 네, 열 개가 있습니다. 룬 변환석 강짜리가 스무 개가 있으면 전설 룬 하나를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요거 다 까볼게요. 야, 일 강짜리 하나 떴네요. 가루가 지금 전혀 없으니까 일단은 총 팔백 개를 만들어야 돼요. 네, 일단 관통이랑 인내 하나씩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확정 제작이에요. 가루 사백 개만 있으면 확정적으로 제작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자, 두 개 만들었습니다. 일단 이거 축작이 바로 됩니까? 아, 축작 되네. 축작 몇 프로죠 이거? 네, 십오 퍼센트. 일단은 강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강화가 정말 안 된다 그래요. 강화가 사실 어떻게 보면 핵심이에요. 관통룬이랑 인내룬이 강화가 진짜 핵심인 것 같습니다. 강짜리는 사실 못 써요. 그냥 이거, 이거 쓰는 게 낫지. 이건 쓸 수 있겠다. 인내룬은 강화 안 해도 그냥 써도 되겠다 이렇게. 어차피 서브룬이 별로 안 좋았으니까. 일단 인내룬을 한번 강화를 해볼게요. 올인의 룬 마법 주문서. 이거 형님들 가루로밖에 안 돼요? 혹시? 가루로밖에 안 됩니까? 야, 이거 엄청 빨리겠는데요 여기서. 야, 그럼 이거 남은 거를 상관없이 다 해야겠다 이렇게. 예, 어차피 다 녹여야겠다 이거.
와, 다 녹일게요. 그냥 기존에 들고 있던 것까지 다 녹여서 도전해볼게요. 야, 이거 어렵겠는데요. 이거 백 개 들어가고, 와, 미쳤다. 일단 하나만 만들어서 확률을 좀 보겠습니다, 형님들. <laughs> 와, 확률 십팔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확률 너무 낮은데? 이거 다시 영강으로도 떨어지잖아요. 아, 축주문서 확률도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총대 매겠습니다. 아, 너무 이거 아까운데. 지금 룬 변환서 얻을 데도 없잖아요. 와, 이거 <laughs> 제작 한번 해볼게요, 이거. <laughs> 너무 아까운데. 아, 확률 이십, 십칠 점 오, 오 퍼센트. 와, 와, 너무 어렵다, 이거. 어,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어, 이 강부터 축으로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좀 너무, 이게 말도 안 된다. 너무 어렵게 해놨다, 진짜로. 이 십팔 퍼센트 뚫고 십오 퍼센트 한번 뚫는 것도 사실 굉장히 어렵거든요. 어, 이 강도 진짜 어려워요. 룬 가루로 어, 주문서 다 만들어 가지고 열 개만 해볼게요. 아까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 자, 십팔 퍼센트하고 십오 퍼센트 가보겠습니다. 어, 자, 일은 떴어요. 오, 두 번 만에 일은 떴어요. 자, 여기서 이제 이를 띄우면 이제 관통으로 넘어갈 거예요. 떨어질 확률은 칠십육 점 오 퍼센트예요. 가볼게요. 아, 와, 이거 이 강 만드는 것도 사실 쉽지가 않겠는데요, 확률상. 오, 야, 일 강은 생각보다 잘 뜨네. 오, 형님들 어떡해. 일단 이 강은 떴어. 여기서 한 번 더 누르는 거는 완전 미친 짓이죠. 차라리 관통 여기서 올리는 게 낫겠죠. 어, 알겠습니다. 오오오오오오오. 한 번 더. 아이, 감소. 향짜리 하나 남았어요. 오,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한 번만 더. 야, 감소했고 이게 쉽지가 않네. 와, 강화 확률이 오 퍼센트인데 이거 되겠습니까, 이게? 이 강 만드신 분들은 있는데 지금 삼 강 띄우신 분들은 거의 없을 것 같은데요, 지금. 눌러보겠습니다. 할 수 있다. 어, 할 수 있다. 야, 인내부터 축작하고 세공 좀 해보겠습니다. 이거 오 퍼센트거든요. 하나, 둘, 셋, 넷. 자, 네 개 세공 가야죠. 물방 이식 다 박아, 박아야죠. 총 몇 개죠? 백육십칠 개. 백육십칠 개로 가보겠습니다. 스타트. 과연 백육십 개 중에서 물방이를 하나 맞출 수 있을지, 두 개 맞출 수 있을지, 한 백 개 정도 어, 써서 이 뜨면 솔직히 잘 뜬 거죠. 어! 한 육십 개 조금 넘게 써, 써가지고 일단은 물방이 하나 더 맞췄습니다. 마지막 하나만 이것만 이제 하면 돼요. 가보겠습니다. 어? 이거 어차피 다 확률이라 그랬죠? 컴온! 네, 한 칠십 개 만에 두 개 다 물방이 맞췄습니다.